내가 사랑한 한 권의 책 소개를 맡은 원광대학교 봉이라고 합니다. 반가워요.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책은 베르톨트 브레히트의 억척어멈과 그의 자식들입니다. 브레히트의 억척어멈과 그의 자식들은 천육백십팔 년부터 천육백사십팔 년까지 지속된 유럽의 삼십 년 종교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열두 개 장면으로 구성된 이 작품은 주인공 억척어멈 안나 피어링이 전쟁 중 큰아들 아일리, 둘째 아들 슈바이처 카스 그리고 딸 카트린 등 세 명의 자식을 모두 잃는 과정을 연대기 순으로 나열하고 있는 있습니다. 군인들에게 필요한 물건을 판매하는 이동주부를 운영하는 주인공 억척어멈 전쟁은 사업이다라는 신조를 굳게 믿고 이익을 챙기려는 자본가적 태도 때문에 아들과 딸을 잃게 됩니다. 브레히트의 억척어멈과 그의 자식들 삼십 년 전쟁의 연대기는 총 열두 개 장면으로 구성된 희곡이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잠깐만요. 우리 학교 중앙도서관에서 인문학 강좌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우리 대학 재학생 누구나 참가 가능하니 많은 관심과 응모 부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게시판과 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억척어멈이라 불리는 이동주부의 주인 안나 피어링 일행은 폴란드 출정을 위해 모병 중인 용병대장 옥센스티에르나를 만납니다. 용병대장은 억척어멈의 아들 아일립을 데려가려 하나 억척어멈은 이를 막으려 합니다. 그러나 아일립은 자신은 전쟁이 두렵지 않으며 병사가 되고 싶다는 불필요한 용기와 허세로 결국 모병관에게 끌려갑니다. 억척어멈 상사에게 물건을 파느라 아일립이 사라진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았지만 억척어멈은 다시 길을 떠납니다. 이 년 후 억척어멈은 스웨덴군을 따라 폴란드를 통과합니다. 용병대장의 막사협 있는 취사장에서 억척어멈은 거세한 수탉 한 마리를 놓고 흥정하다 첫째 아들 아일립을 만났습니다. 그는 농민으로부터 소떼를 강탈하여 영웅적인 행위로 칭찬받았고 억척어멈은 이를 이용해 수탉을 아주 좋은 가격에 팔아넘깁니다. 둘째 아들은 이연대 출납계원이 됩니다. 삼 년이 지난 후 억척어멈은 핀란드 연대의 일부에 휩쓸려 포로가 됩니다. 그녀의 딸과 포장마차는 구할 수 있었지만 도망가지 않고 군목과 금고를 지킨 정직한 둘째 아들은 죽게 됩니다. 이유는 억척어멈 돈을 마련하기 위해 마차를 팔고 저당 잡혔으나 액수를 흥정하다 시기를 놓친 것입니다. 억척어멈은 부당한 일을 당해도 살아남기 위해 참아야 한다는 현실을 담은 대항복의 노래를 부릅니다. 그녀는 군인들이 마차 안에 있던 물건을 망가뜨리고 벌금까지 내게 된 일을 항의하지 않기로 합니다. 다시 두 해가 지났습니다. 전쟁은 점점 더 넓은 지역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억척어멈의 작은 포장마차는 폴란드, 메런, 바이에른, 이탈리아 그리고 다시 바이에른 지방으로 쉴 새 없이 이동하였습니다. 마그데부르크 전투에서 있었던 틸리 장군의 승리를 위해 억척어멈은 네 벌의 장교 셔츠를 그 대가로 치렀습니다. 바이에른주 잉골슈타트 근교에서 억척어멈 일가는 황제 측의 용병대장인 틸리 장군의 장례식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전쟁 영웅에 관한 얘기와 전쟁이 얼마나 더 갈까 하는 문제에 관한 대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억척어멈은 전쟁에서 팔 물건의 재고 조사도 함께하고 있었죠. 전쟁은 억척어멈에게 먹고 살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물건을 받으러 나갔던 카트린이 폭행당해오지만 억척어멈 물건을 빼앗기지 않았기 때문에 운이 좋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억척어멈의 사업은 번창하고 돈을 많이 번 억척어멈은 전쟁을 찬양하기 이릅니다. 같은 해에 스웨덴의 왕 구스타프 아돌프가 뤼젠 전투에 전사하며 잠시 평화가 왔습니다. 평화가 계속되어 억척어멈은 파산할 지경에 이르게 되었죠. 억척어멈은 물건을 빨리 팔아버리라는 취사병의 충고에 시장으로 나갑니다. 그러던 중 억척어멈의 첫째 아들 아일립은 평화 시기 중 농가를 약탈하여 처형장으로 끌려갑니다. 결국 아일립은 지나치게 영웅심을 발휘하여 결국 치욕스런 종말을 맺게 됩니다. 다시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억척어멈은 취사병 카트린과 함께 마차를 끌 준비를 합니다. 전쟁은 벌써 십육 년 동안이나 계속되고 있습니다. 독일은 인구의 반 이상을 잃었습니다. 대학살에 살아남은 인구는 그나마도 극심한 전염병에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전에 풍요롭던 지역엔 기아가 휩쓸고 있고 불타버린 시가지로는 늑대들이 누비고 다닙니다. 억척어멈 무너진 사제관 앞에서 추위에 떨고 있습니다. 장사가 잘 안 되어서 동냥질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취사병은 우트레히트에서 온 편지를 받고 억척어멈에게 함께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갈 것을 제안합니다. 그러나 억척어멈은 단호하게 취사병에게 이별을 고하고 카트린과 함께 떠납니다. 억척어멈과 딸 카트린은 점점 거짓골이 되어가는 군인들을 따라 중부 독일의 국도를 마차를 끌고 다닙니다. 그러던 중 황제편 군대가 신교도 도시 할레를 위협해옵니다. 상황을 파악한 카트린은 할레 시민을 깨우기 위해 농가의 지붕으로 올라가 북을 칩니다. 그러나 북소리를 들은 황제군 병사들이 돌아와 카트린을 사살합니다. 억척어멈은 카르린의 장례를 치러주겠다는 농부 가족에게 장례비를 주고 혼자 마차를 끄며 떠납니다. 억척어멈은 여전히 아일립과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놓지 않고 장사도 잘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브레히트가 이 작품을 쓴 직접적인 배경은 그가 천구백삼십구 년 망명하고 있던 스웨덴을 비롯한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이 히틀러에게 적당히 동조하면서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브레히트는 이 작품을 통해 특정한 전쟁만이 아니라 모든 전쟁의 공통적인 속성을 밝히고 또 다른 전쟁을 경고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브레히트는 이 극작품의 경고는 오늘날 시대에 뒤진 것이 아니다. 이 작품이 전에 경고한 특정한 전쟁만 지나갔을 뿐이지 새로운 전쟁들이 다가오는 듯이 보이기 때문이다 라고 적고 있습니다. 또한 이 작품에서 브레히트는 전쟁터에서 이익을 챙기려다 자식들을 잃지만 그로부터 아무런 배움도 얻지 못하는 모순에 찬 인물 억척어멈을 통해 자본주의 시스템을 비판하는 작품이기에 봉이가 여러분에게 읽어볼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내가 사랑한 한 권의 책 봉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